안녕하세요. 키네마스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타임라인에 이미지 가져오는 방법과 이미지 삭제, 순서 이동, 회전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서 키네마스터를 찾아서 터치해 주세요. 처음에는 광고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해서 광고를 넘겨주세요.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 만들기 터치, 화면 비율 터치, 고급을 터치해서 시간을 조절해 주세요. 저는 6초 정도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터치, 이미지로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미지 터치합니다. 앨범을 터치하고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6장 정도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선택했으면 이미지 화면을 빠져나갑니다. X터치, 뒤로 단추 터치, 타임라인에 사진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타임라인을 쉽게 얘기하기 위해서 작업 라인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내가 원하는 사진은 놔두고 잘못 불러온 사진을 삭제할 때는 작업 라인에서 사진을 터치해서 좌측 명령에서 휴지통을 터치합니다. 잘못 지웠을 때는 다시 되돌리기를 합니다. 사진을 이동하실 때는 사진을 꾹 눌러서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손을 놓습니다. 다시 꾹 눌러서 원하는 위치에 놓으면 사진이 이동이 됩니다. 사진을 회전하고 싶으실 때는 사진을 터치해서 우측에 회전 미러링이라는 명령을 터치해서 명령을 터치하면 좌우 대칭이 되고요. 이 명령은 상하 대칭입니다. 밑에 있는 이 명령은 90도 회전 명령이죠. 이것도 90도 회전 명령입니다. 다시 우측 명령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뒤로 단추를 누르고요.
또 한 번 더 눌러서 우측 명령을 불러옵니다. 우측 명령이 나와야지만 작업 라인의 사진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을 수정하는 명령이 나오기 때문에 이 사진에만 초점이 맞춰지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진을 보고 싶을 때 왔다 갔다 하는 게 자유롭게 안 됩니다. 뒤로 단추 눌러서 동그라미 명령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다른 사진을 넣고 싶으실 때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헤드를 갖다 놓고 미디어를 터치합니다. 미디어 창이 나오면 사진을 넣고 싶으실 때는 이미지를 터치하고 앨범을 다시 터치해서 다른 사진을 터치하면 사진이 추가가 됩니다. 다시 X 터치하고 뒤로 단추 눌러서 사진을 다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을 타임라인에 집어넣고 삭제하고 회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따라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